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음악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감상 수업 시간으로 음악을 듣고 가락에 따른 느낌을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다. 네, 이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교과서 18페이지를 보면은 베토벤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네, 베토벤은 이렇게 사진처럼 이렇게 생겼고요. 이 베토벤은 독일 출생의 음악가입니다. 1770년도에 태어났고요. 이 사람을 음악의 성인이라고 부릅니다. 네, 베토벤은 청력을 잃은 상태에서 불굴의 정신력으로 작곡을 하였으며 또한 이 베토벤은요, 기악곡에 성악곡을 결합했습니다. 이런 시도를 한 음악가인데요. 우리가 베토벤이 쓴 교향곡 중에서 합창교향곡이 있습니다. 이 합창교향곡이 바로 기악곡에 성악곡을 이렇게 결합한 곡이 되죠. 네, 관현악 연주가 나오다가 나중에 합창 단원들이 나와서 합창을 연주를 합니다. 그 다음에 같이 연주를 하는 그런 기악곡과 성악곡을 결합한 곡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우리가 오늘 배울 곡은요, 베토벤이 쓴 교향곡 중에서 제5번 운명 교향곡이 되겠습니다. 네, 운명 교향곡. 네, 이게 되겠죠. 자, 교향곡을 들어본 경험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음악회나 뭐 라디오 또는 학교 무슨 관현악에서 하는 연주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교향곡은 가락에 따라 느낌이 다른데요. 이 운명교향곡, 오늘 감상할 운명교향곡도 제1주제와 제2주제의 느낌이 다릅니다. 네, 그런 것들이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을 듣고 가락에 따른 느낌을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다. 네, 학습 목표가 되고요. 자, 악곡을 소개하면 아까 처음에 교향곡을 들어본 경험이 있는지 선생님이 물어봤는데요. 이 교향곡이 어떤 건지 네, 여기 나와 있죠. 여러 악장으로 구성된 관현악곡으로 보통 4개의 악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1악장, 2악장, 3악장, 4악장. 네, 이렇게 4개의 악장으로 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베토벤 교향곡 5번은 1808년에 완성된 단조의 곡입니다. 네, 총 4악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오늘 교향곡 5번 운명을 감상하고 느낀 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향곡은 제1주제와 제2주제가 있는데요. 제1주제와 제2주제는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제1주제는 보면 시작하는 부분도 포르테가 두 개나 있죠. 그래서 포르티시모로 시작이 됩니다. 굉장히 웅장하게 시작이 됩니다. 빠바바밤, 빠바바밤 이렇게 웅장하게 시작이 되죠. 제2주제는 여기 피아노 여리게 시작이 되죠. 네, 음표도 굉장히 단조롭네요. 네, 제1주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네, 뭔가 운명을 두드릴 것 같은 그런 빠바바밤 하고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제2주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네, 따라라라라라란 따라리라리라리란 이렇게 아름다운 곡이 제2주제에 나오죠. 이렇게 제1주제와 제2주제의 느낌이 다릅니다. 자, 그러면 1악장 전체를 듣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2주제가 나오고 있죠.
네, 베토벤의 5번 운명교향곡을 들어보았는데요. 네, 제1주제와 제2주제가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네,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선생님과 함께 만나요.